십칠 밀리미터 초광각에서부터 오십 밀리미터 표준 구간까지 상상만 했던 렌즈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 렌즈를 관심 있게 보고 계셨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십칠 밀리미터의 화각은 상당한 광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표준줌 렌즈 이사칠공의 이십사 밀리미터와 비교했을 땐 차이가 제법 나죠. 무려 이만큼이나 더 넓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극단적으로 더 넓은 광각 렌즈도 있겠지만 이 렌즈의 매력은 십칠 밀리미터 초광각에서부터 오십 밀리미터 표준 화각까지 렌즈 두 개를 들고 다녀야 하는 걸 이 렌즈 하나로 다 커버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오십 밀리미터가 조금 아쉽다면 소니 카메라의 Clear Image Zoom 기능으로 아쉬움을 달래줄 수 있습니다. 최소 촬영 거리가 굉장히 짧은 렌즈이기 때문에 피사체에만 집중할 수 있는 클로즈업 촬영도 굉장히 훌륭하게 담을 수 있었습니다. 소니 카메라의 액티브급 이상의 손떨림 방지를 켜게 되면 화각의 손실이 상당히 많이 되는 편인데요. 역으로 이걸 잘 이용하면 표준줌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렌즈였어요. 제가 알포 이후에 소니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에이에프가 문제가 됐던 렌즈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오토포커스 성능을 직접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빨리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렌즈의 오토포커스 성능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판단하는 기준은 이렇게 Z축으로 다가오는 피사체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잡아낼 수 있는지, 소니 카메라에서 얼마나 자연스럽게 포커스를 이동시킬 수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. 훌륭하죠? 아쉬움은 전혀 없습니다. 이 렌즈의 최소 조리개 값인 에프 사부터 말끔한 화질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십칠 밀리미터, 삼십오 밀리미터, 오십 밀리미터 각각 중앙부와 주변부의 화질을 보여드릴게요.
요즘은 화질 안 좋은 렌즈 찾아보는 게 더 어렵습니다. 필터의 규격은 육십칠 밀리미터로 탐론은 작정하고 대부분의 렌즈를 육십칠 밀리미터로 통일시키고 있어요. 다른 탐론 렌즈들과 렌즈 캡 및 필터를 효율적으로 공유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경통의 둘레가 작기 때문에 손으로 잡았을 때의 안정감이 좋은 편입니다. 무게는 사백육십 그램으로 에프 사 렌즈이긴 하지만 십칠에서 오십이라는 기이한 화각임을 생각해 본다면 상당히 가벼운 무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무게의 부담이 높은 촬영인 top view 촬영에 아주 훌륭했습니다. 줌링을 돌려도 경통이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이너 줌 형태로 미관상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고, 짐벌에 올렸을 때 줌을 돌려가면서 사용한다 하더라도 무게중심이 크게 틀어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줌링은 상당히 부드럽게 돌아가는 편이고 그에 반해 초점링은 살짝 단단한 느낌이에요. 조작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측면엔 포커스 세트 버튼과 이 버튼에 다양한 기능을 할당시킬 수 있도록 유에스비 씨 포트가 있습니다. 제가 탐론 렌즈 리뷰하시는 분들 거를 많이 봤는데 <laughs> 유에스비 씨 포트 설명하는 부분을 봤을 때 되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. <laughs> 멘트가 다 똑같은데 어, 요 기능은 캡틴 규큐님 영상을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그 영상을 <laughs> 참고해 주세요. <laughs> 저도 카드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백만 원 초반의 가격대의 렌즈임을 생각해 본다면 이만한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렌즈가 있을까 싶습니다. 광각부터 표준 구간까지 렌즈 하나로 폭넓은 표현을 할 수 있는 렌즈입니다. 그렇지만 광각단에서 barrel distortion이 조금 과한 느낌이 있는데 아직 렌즈의 프로파일이 적용이 안 됐다고 하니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리뷰어가 다 그렇겠지만 리뷰용 제품을 받으면 리뷰 영상이 나올 때까지 제품을 꾸준하게 계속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합니다. 저도 한 달 내내 이 렌즈를 항상 끼고 다녔는데요. 사용하는 동안 정말 편하게 잘 사용했습니다. 줌 렌즈라는 게 원래 빠르고 편하게 사용하라고 나온 거긴 하지만 탐론의 줌 렌즈들은 유난히 더 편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그거는 렌즈의 가벼움에서 오는 쾌적함과 최소 초점 거리에서 오는 편리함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렌즈는 정말로 탐론스러운 렌즈다 라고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탐론 칠공일팔공 지투 렌즈를 리뷰할 때까지 어, 요 렌즈를 조금 더 사용할 거니까 렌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